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하루 종일 피곤하지 않으신가요? 근육이나 관절이 자주 뻐근하고 통증이 반복되진 않으신가요? 기분은 늘 가라앉아 있고 이유 없이 우울한 날들이 많아지진 않으셨나요? 이런 작은 신호들이 쌓이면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작은 충격에도 뼈가 잘 부러지거나 골다공증으로 고생할 수 있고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폐렴과 같은 호흡기 질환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심지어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 모든 것은 몸에서 꼭 필요한 필수 성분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이 증상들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햇빛 부족입니다. 실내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거나 자외선을 차단하는 습관이 많아지면 체내에서 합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피부에서 이 성분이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. 기름기 없는 식단이나 편식 습관으로 인해 섭취가 부족하면 흡수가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과체중이나 비만일 경우 이 성분이 지방 조직에 갇혀 몸속에서 제대로 활용되지 못합니다. 간이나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을 때 활성화 과정이 원활하지 않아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. 이 성분을 음식물 섭취와 간단한 습관만으로 쉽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. 연어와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은 이 성분이 풍부한 대표적인 공급원입니다. 달걀 노른자에도 일정량이 들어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. 햇빛을 쬐은 버섯은 특히 이 성분의 함량이 높습니다. 견과류와 씨앗류는 흡수를 돕는 건강한 지방을 제공하여 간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. 음식 외에도 하루 십오 분 이상 햇빛을 받으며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체내 합성이 촉진됩니다. 가벼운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은 뼈와 근육 건강에 도움을 주며 이 성분 효과를 극대화합니다. 이 성분은 건강한 음식과 작은 생활 습관만으로도 충분히 보충 가능하지만 패스트푸드와 간편식 그리고 강한 자외선으로 인해 외부 활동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요즘 현대인의 생활 패턴을 고려하면 완벽하게 채우기는 쉽지 않습니다. 특히 실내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거나 바쁜 일상 속에서 식단 관리가 어렵다면 직접적인 영양제를 통해 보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 영양소가 무엇인지 눈치채셨나요? 아래 댓글 링크 누르고 확인해보세요.